도동은 울릉도 중에서도 제일 땅값이 비싼 곳입니다.
네. 매물에서는 걸어서 다 5분이라고 생각해도 되나요?
맞습니다.
와, 이렇게 사람이 많고 관광객이 엄청 많은 데는 매물이 엄청 귀해요. 왜냐하면 나왔다면 바로 사라지거든요. 그런데 이곳에 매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소장님, 여기가 정말로 그렇게 매물이 귀한 곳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예로부터 포항에서 여기로만 배가 들어왔고요.
네.
지금은 강원도 묵호에서도 여기로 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울릉도로 관광을 오시는 분들은 이 도동항을 꼭 오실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차도 많고 사람도 엄청 많아서 또 얼마 전에는 쾌속선이 들어왔다고 하던데 얼마 정도 걸리나요?
네. 네, 저기 뒤에 보시는 배가 쾌속선인데 이제 2시 40분에 출발하면 포항까지 2시간 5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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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지금 우리 울릉도는 공항도 지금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데 쾌속선도 있고 그다음에 크루즈까지 있고, 야, 지금 울릉도가 지금 되게 핫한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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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이 도동에서 매물이 나왔다는 거죠.
네. 네, 여기 이 비싼 땅값에 땅콩 주택이 나와서 제가 소장님을 불렀습니다.
네. 정말 궁금한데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소장님, 여기는 작은 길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는 찾길은 왼쪽에 우측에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식당가입니다.
아.
그래서 관광객들이 이 길을 통해서 식사도 하시고 숙소도 들어가시고 이렇게 메인 도로에 준하는 그런 골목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좌우로 보시면은 이제 특산물 판매장, 그리고 식당들, 그리고 숙박까지 관광객들이 이제 도동항에 오시면 이 골목에서 먹고 자고 또 이제 육지 가서 또 손님들한테 드릴 이렇게 특산물까지 다 사실 수 있고 관광객들 많이 보이시죠?
네. 아. 네. 와. 네. 아. 아. 네, 지금 <laughs> 장난 아니게 사람 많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쪽으로 차도 그런데 다니시기도 하죠?
차는 일방도로입니다.
아, 일방도로로.
네, 오늘 보실 저희 매물도 이쪽 골목으로 올라가시면 바로 있거든요.
네.
네, 울릉도 도동은 울릉도 중에서도 제일 땅값이 비싼 곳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좁은 골목 위에 있는 집들도 다 땅값도 비싸고, 네, 건축비도 비싸고 그렇습니다.
네. 아. 아, 그렇겠네요.
네.
여기에다가 건물을 짓는다 하면은 인건비가 <laughs> 우선.
네, 일단 인부들께서 다 손으로 이렇게 나르셔서 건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 지고, 그죠?
자, 벌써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한 3분밖에 안 걸었는데요?
맞죠? 여기는 도동항에서 걸어서 뭐 3분도 안 걸리는 가까운 매물입니다.
네. 아.
네, 바로 보이시는 이 집입니다.
우와! 아, 여기 계단을 타고 올라오니까 바로 현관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네. 네.
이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는 방이 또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러면 공용으로 쓰는 신발장인가요?
네, 같이 쓰셔도 되고 위에 분은 또 위에 신발 놓는 공간이 따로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 예, 1층 방부터 미리 보겠습니다.
밑에 방부터 보실까요?
원룸이네요.
네, 여기는 땅콩주택이라서 1층에도 원룸, 2층에도 원룸으로 돼 있고 각각 취사랑 이런 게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아, 붙박이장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다, 그쵸?
네, 몸만 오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여기가 한 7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런데 제가 느끼기엔 좀 더 큰 게 여기 개방감이 있게 주방을 트기도 했고 이쪽으로는 창호가 더 큰 창이 있네요.
네. 자, 여기가 2층입니다.
아, 네.
네. 올라오시면 우측으로는 방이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2층은 보시면은 바다 전망이 활짝 나옵니다.
네. <laughs> 아, 여기가 제가 보니까 안쪽으로 해서 깊이가 깊어서 원룸보다 조금 더 큰 느낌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짐이 많아가지고.
아, 여기 사장님께서 여행 사업에 종사를 하세요.
<laughs> 네. 아,
울릉도는 이제 3월부터 11월까지는 워낙 관광객으로 바쁘기 때문에 잘 정리가 아직도 안 돼 있네요.
네.
지금 이제 1, 2층이 따로 별도로 구분이 돼 있기 때문에 한 집은 내가 사시고 한 집은 또 세를 놓으셔도 이제 대출 이자가 그만큼 덜 나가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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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궁금한 게 월세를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나요? 네.
울릉도는 이런 원룸도 적게는 70만 원에서 많게는 월 80만 원까지도 받습니다.
<gasps> 그렇게 많이요?
네,
아, 위치적으로 좀 귀한 곳이라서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도 좀 넘어가셔도 뭐 한 5, 60은 최소한 받으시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본인이 살고 한 층은 세를 받고 그러면 그 세 받는 걸로 사실 뭐 대출을 냈다 하면 대출 이자를 내주셔도 되네요.
세를 주고, 네, 충분히 가능하시죠.
그리고 이 집은 내 것이고 그리고 우리 울릉도는 땅값이 올라갈 것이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나요? <laughs> 소장님, 오늘 우리 매물 위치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우리 집은 도동항에서는 걸어서 3분 거리, 저쪽으로 보시면 군청, 경찰서, 저기 위에 의료원까지 모든 행정관청이 여기 도동에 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우리 이 매물에서는 걸어서 다 5분이라고 생각해도 되나요?
맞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 우리 매물의 가격이 얼마인가요?
네, 지금 땅을 사서 지으셔도 건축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가격에 못 찍습니다.
네. 네.
오늘 매물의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전문가인 제가 봐도 정말 구미가 당기거든요. 오늘 매물이 마음에 드신 분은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거래 형태 매매, 가격 2억 3천, 소재지 울릉읍 도동리, 대지면적 56 2제곱미터, 건축면적 48.18제곱미터, 용도지역 준주거지역, 지목 대, 입주 가능일 즉시 입주 가능, 건물구조 1층 시멘트 블록구조, 2층 일반 철골구조, 사용승인일 1976년, 주차대수 0대, 관리비 사용량에 따른 부과 방향, 주출입구 기준 동향입니다.